안녕하십니까. 솔코 기술지원팀 원태경입니다. 이번 웨비나 시간에는 프로젝트 관리를 위한 SOLIDWORKS 제품인 SOLIDWORKS Manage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입니다. 먼저 SOLIDWORKS Manage의 개요에 대하여 말씀드리고 각각의 기능인 프로젝트 management, item management, process management, 리포트, 리포트와 대쉬보드 이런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OLIDWORKS Manage 개요입니다. SOLIDWORKS Manage의 설명에 앞서서 먼저 프로젝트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란 고유한 제품, 서비스 또는 결과물을 창출하기 위해 수행하는 한시적인 활동을 말합니다. 어, 이러한 프로젝트에는 다음 세 가지와 같은 어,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한시성입니다. 프로젝트는 시작과 끝이 정해져 있으며 프로젝트의 목표를 달성하든지 또는 프로젝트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을 때에는 종료를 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고유성이라는 것은 모든 프로젝트는 항상 새롭고 처음 하는 업무라는 것입니다. 물론 유사한 프로젝트를 반복하여 수행하는 경우도 있지만 엄밀히 따지면 다른 설계, 다른 환경 등 고유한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는 점진적 구체화, 구체화하여 모든 프로젝트들은 초기의 개략적인 범위의 정의에서 시작하여 점차 구체화하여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를 관리하시다 보면 다음과 같은 제약사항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어, 인력의 수급이라든지 목표 일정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프로젝트의 비용이라든지 리소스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데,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게 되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이러한 프로젝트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까 하는 네, 고민을 하시게 되는데요. 이러한 프로젝트를 효율화하는 방법으로 어, 일정 목표와 진행 상황을 확인했으면 좋겠다든지, 그리고 자원의 통합 및 시각화를 통하여 의사결정권자들에게 최대한 빠르게 보고하고 의사결정할 수 있는 툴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게 될 것입니다.
SolidWorks Manage는 어, 이상과 같은 그런 프로젝트의 관리에 맞게 어, 프로젝트와 리소스의 관리 및 계획을 수립하실 수, 수립하실 수 있으며 자체적으로 프로세스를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각각의 정보들을 아이템 매니지먼트라는 기능을 통해서 관리하실 수 있으며 대시보드와 reporting을 통하여 의사결정권자들에게 실시간으로 보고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프로젝트의 관리에 대한 부분에 대하여 기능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lidWorks Manage의 프로젝트 관리, 관리입니다. 먼저 어, 프로젝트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는 전체 일정과 여러 task의 조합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프로젝트들은 그 하단에 스테이지와 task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날짜, 진도율 이러한, 부, 이러한 정보들을 가지고 있으며, 그리고 이러한 어, task들이 어, 언제 시작되고 어느 것이 먼저 어, 진행돼야 되는지 하는 것 등의 선행, 후행 이런 부분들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획을 수립하여 현재 진도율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각각의 업무에 대하여 담당자 및 승인자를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에는 첨부 파일로서 일반 파일이라든지 비오엠, 그, 그리고 task들을 task, 그 외 보고서 등을 첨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SolidWorks Manage에서는 미리 작업된 template을 이용하여 어, 프로젝트를 손쉽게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Task는 프로젝트를 위한 가장 기본 업무 단위입니다. Task에서는 각 task별 진도율을 시각화하여 보실 수 있으며 각 담당자에게 배정, 배정할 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imesheet가 있는데요. Timesheet는 흔히 공수 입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사용, 어, 설계자들한테 어, 본인의 프로젝트와 그 task가 서로 연계되어 있어서 각 task에 대하여 날짜 및 시간 단위로 본인이 한 작업에 대하여 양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동영상을 보시겠는데요. 프로젝트, 아, SolidWorks Manage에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내 프로젝트 목록에서 각각의 진행 상태에 대하여, 어, 쉽-, 손쉽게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의 미리 보기 탭을 통해서 신속하게 프로젝트의 세부 정보를 확인해, 확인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는 모든 자원 및 관련 정보를 모으는 컨테이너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어, 간트 차트는 이미 정의된 프로세스의 주요 단계와 주요 일정에 있는 템플릿으로 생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성된 타임라인은 간단한 drag and drop을 통해서 쉽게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할당된 자원 및 작업은 동일한 영역에서 손쉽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task를 생성하는 겁니다. 작업을 선택하시게 되면 메모를 추가하실 수 있으며 필요로 하는 시간을 할당하고 또한 문서를 첨부하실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프로젝트가 설계 문서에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작업을 수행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SolidWorks Manage는 SolidWorks 피디엠의 확장으로서 피디엠의 문서를 모두 가져와서 첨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적절한 자원을 각 프로젝트에 할당하실 수, 첨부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는 비오엠과도 완벽하게 연결됩니다. 프로젝트 내에서 피디엠의 기존, 어, 엔지니어링 봄을 활용하실 수 있으며 가져온 피디엠에서 가져온 비오엠을 이용하여, 어, 그 외 공구 및 전기 부품 및, 아, 공구 및 전기 부품 그리고 포장재 같은 이런 항목들을 추가로 추가, 추가하여 비오엠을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timesheet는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는 그 task에서 완료한 비율을 업데이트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 timesheet를 사용하여 자신이 작업 중인 프로젝트 작업을 선택하고 그에 대한 시간을 직접 기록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어, 계획된 시간과 비교하여 투입된 시간을 확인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관리에서, 어, 이슈 및, 어, 리스크에 대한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발생할 수 있는 이슈를 추적하고 식별된, 어, 리스크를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어, SolidWorks Manage에서, 어, 팀 전체가 이러한 가시성을, 가-, 가시성을 가지고 필요에 따라서 검토하여, 검토하고 또 변경하는 작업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템 management입니다. SolidWorks Manage에서는 레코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아이템으로서 SolidWorks Manage의 정보 단위입니다. 정보 단위입니다. 어, 아이템 코드를 생성하실 수 있으며 각종 속성 정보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첨부 파일도, 어, 첨부, 첨부 파일 가능하시, 가능하며 또한 비오엠과도 연계가 됩니다. 또한 SolidWorks Manage에서는, 어, 비오엠의, 비오엠 관리에 있어서, 어, 기존의 피디엠 대비하여, 어, 여러 가지 많은 기능들을 더 가지고 있습니다. SolidWorks 피디엠에서 작업한 비오엠을 가져, 가지고 오실 수 있으며, 어, SolidWorks 피디엠의 경우에는, 어, 비오엠 비교 기능이 하나의 assembly에 대하여, 어, 각, 각 버전별로 비교가 가능했지만 SolidWorks Manage에서는, 어, 여러 개의 서로 다른 assembly를 서로 비교하여, 어, 비교하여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어, 벤치 조립품이 있습니다. 이 벤치 조립품에는, 어, 캐드 데이터가 없는, 어, 도매품인, 어, 안전벨트를 추가하려고 합니다. SolidWorks Manage를 사용하면 관련 문서를 검토하여 기존의, 어, 레코드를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이러한, 이러한 레코드들 수동, 수동으로 데이터 입력하거나 또는 부품을 비오엠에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SolidWorks Manage는 납품에 필요한 모든 품목을 고려하여 비오엠을 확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벤치 좌석에 로고가 있는 라벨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SolidWorks Manage를 사용하여 레이블에 대한 새 레코드를 작성하고 이를 비오엠에 추가합니다. SolidWorks Manage 비오엠에서는 파일이 없어도 텍스트를 입력하여 비오엠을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재료일 수도 있고 기타 뭐 구매품일 수도 있습니다. 프로세스 관리 부분입니다. SolidWorks Manage에는 프로세스 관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SolidWorks 피디엠의 workflow와 유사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솔-, 어, 프로세스 management에서는 속성 정보의 제어가 가능하며 결과물을 생성시킬 수가 있고 각종 권한 및 접근 제어, 그리고 상태별 처리 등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러한 프로세스들은 프로젝트와 연-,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olidWorks Manage는 SolidWorks 피디엠에 직접 연결이 됩니다. SolidWorks 피디엠은 이러한 부품들이 assembly 및 도면에서 사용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SolidWorks Manage를 통해서 비오엠 및 프로젝트, 그리고 여러가지 엔지니어링 변경 요청에 의한 정보들을 확인, 확인하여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SolidWorks Manage는, 어, 단순한 요구의 프로세스뿐만 아니라 보시는 바와 같이 복잡한 비즈니스 요구에 맞게 구성된 필요한 단계를 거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프로세스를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SolidWorks Manage는 가시성을 확보하여 어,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어, 전반적인 진행 사항을 볼 수 있으며 어, 어느 사람이 다음 단계에서 그런 프로세스 단계, 어, 프로세스를 책임지고 있는지를 확인하, 확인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 리포트와 대시보드입니다. 리포트 기능은 SolidWorks Manage에서 반복적으로 어, 작성이 필요한 보고서 등을 템플릿화하여 자동으로 생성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어, 리포트들은 어, 피디에프라든지 에이치티엠엘, 어, 엑셀 파일 같은 어, 여러 가지 출력 형태로 변환하여, 변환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는 의사결정권자들에게 정확한 지표를 명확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여러 개의 테이블, 테이블이라든지 차트를 활용하여 어, 각각의 정보들을 계량화하고, 계량화하고 시각화하여서 의사결정권자들에게 이러한 부분들을 어, 명확하게 전달하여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실시간 보고는 어, 사용자마다 어, 그런 부분들을 조정할 수가 있으며 다양한 차트 스타일로 데이터를 표시하여 모든 사람이 어, 자신에게 중요한 복잡한 데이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어, 대시보드의 데이터들은 SolidWorks Manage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어, 모든 어, 정보 데이터베이스와 연결하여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SolidWorks Manage의 어, 개요 및 각각의 기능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SolidWorks Manage를 사용하면 모든 프로젝트를 완벽하게 파악하실 수 있으므로 조직에서 어, 자원계획 및 자원관리, 그리고 프로젝트 산출물 및 어, 그런 산출, 산출물들에 대한, 어, 산출물 및 그의 프로젝트의 관-, 어, 상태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바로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의, 어, 각 단계에 대하여 단계별로 리소스를 할당하고, 어, 프로젝트의 그 당사자들에게 작업을 정의하고 할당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강력한 데이터 관리 기능을 추가하여서 중요한 제품 개발 결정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상으로 SOLIDWORKS Manage에 대한, 어, 설명을 보여드렸습니다. 다른, 어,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음, 매니지먼트 클라이언트의 종류에 대해서 예, 물어보셨습니다. 예, 매니지먼트 같은 경우에도 피디엠과 마찬가지로 클라이언트 종류들이 있습니다. 매니지먼트에서도, 어, 에디터, contributor, viewer 이렇게 세 가지 클라이언트 종류가 있으며, 에디터는, 어, 모든 프로젝트에 대한 관리 정보들을 수정하시고, 어, 프로세스에 대하여, 어, 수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뷰어 같은 경우에는, 아, contributor 같은, contributor 같은 경우에는 협업 부서에서 주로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며, 또한, 어, 뷰어를 통해서는, 어, 각각의 프로젝트에 대해서 진행 상황만, 예, 활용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다른 질문인데요. 예, 모바일 기기에서도 사용 가능한지 여쭤보셨는데요. 예, 어, 현재 그 SOLIDWORKS Manage 같은 경우에도, 어, 웹서버를 이용해서, 예, 그런, 어, 웹, 웹이라든지, 아, 웹 화면을 통해서, 예, 그런 뭐 manage하는 부분들을, 예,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다른 질문 없으시면, 예, 이번 웨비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SOLIDWORKS Manage 개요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하여, 예, 기능적으로 간단히 설명해 드리고, 설-, 설명을 해드렸고, 어, 다음번 기회가 있을 때 웨비나를 통해서, 어, 프로젝트 매니지먼트의 기능에 대해서, 어, 좀 더 추가적, 추가적이고, 아, 추가적으로, 예, 세세한 기능들에 대하여 알려드릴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시간 이후에, 어, 궁금한 점이나 질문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솔코로 전화 주시거나, 예, 메일로 보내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